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어, 자그맣게 또 굿상을 차렸는데요. 어, 저 뒤에 에, 보이는 꽃이 예전 쌍에서는 어, 제가 평소에 쓰던 수팔련이 있었는데요. 옆에 색다른 꽃 하나 보이시죠? 어, 이번에 저 거제도에 사시는 에, 한국 그 지화, 지화 장인, 지화 명인으로 이번에 문, 에, 등록이 되신 배꽃쟁이 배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부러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있는 꽃도 보이죠? 제가 꽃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예전부터 굿상을 장식하는 상화에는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예, 연꽃을 이렇게, 그 다음에는 극락조까지 해서 어, 불까지 들어오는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어, 어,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 유튜브에 여러분들 강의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요번에 오늘 굿상 장식하면서 제가 쓰던 일반 수파련과 우리 배꽃쟁이 배 선생님께서 만든 작품을 이렇게 상에다가 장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저쪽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제가 쓰는 일반 꽃과 어, 배 선생님이 만든 어, 작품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쪽은 제가 항상 준비해서 하는 어, 불사전 밑에 불사님 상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상의 배치 구조, 어, 기본 <coughs> 상단에 떡이 올라가고요. 어, 중단에 이렇게 다시 과일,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과일이 있고요. 그 밑에 이렇게 유과, 그 다음에는 부침개 전, <coughs> 그 다음에 이렇게 <coughs> 네, 오늘은 갈비를 안 쓰고 삼겹을 통돼지 한 마리 대신에 양쪽 삼겹 한 판을 두 판을 쓰게 됐습니다. 아무튼 저쪽에도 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엘이디 불이 저렇게 빛이 변하고 있죠. 아주 그 배꽃쟁이 배 선생님 작품이 손길이 느껴지는 아주 귀한 작품 이렇게 기증을 해주셔서 저만 볼 것이 아니고 지금 무속대학, 하늘맞이 무속대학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다 보시라고. 아까랑 또 틀리죠. 이번에는 저쪽에도 꽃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불이 들어오도록 장식을 해 있습니다. 어, 아무튼 어, 상당히 손길이 많이 가고 어, 멋진 작품을 이렇게 에, 보내주셔서 제가 굿상을 이렇게 장식을 했더니 훨씬 더 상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음, 다시 한번 어, 어, 배꽃쟁이 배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혹시 어, 이렇게 상화 장식 아니면 어, 요런 법당 장식 이렇게 필요하신 분은 이 배꽃쟁이 선생님이 이런 꽃으로 법당을 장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배꽃쟁이 선생님이 그 사람의 법당 주소나 법당 사진, 그 다음에 본인의 사주 생년월일 이름 같은 것만 어, 연락을 주시면은 어, 그 배꽃쟁이 선생님이 영감을 통해서 그 사람 사주와 신당과 조화가 될 만한 꽃을 어, 스스로 연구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어, 여러분에게 직접 음, 배송을 해드립니다. 직접 에, 찾아갈 수도 있고요. 상의를 해서 어, 나름대로 어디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 우리 무속인들에게는 어, 저렴한 가격으로 어, 최소한의 재료비만 에, 소지되는 수준에서 여러분들에게 해주신다는 말씀을 하셔서 어, 그렇다고 제가 우리 어, 배꽃쟁이 배 선생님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혹시 전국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은 여기 배 선생님의 블로그 유튜브를 좀 보셔도 상관이 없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laughs> 연락하지 마시고 제가 여기에 배꽃쟁이 선생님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배꽃쟁이 선생님에게 연락을 주시면 본인에 맞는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을 상의를 하셔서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이것도 어, 배꽃쟁이 배 선생님 에, 어, 동의도 구하지 않고 어, 제가 에, 저 혼자 임의로 올린 거니까 혹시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